오늘은 2025년 9월 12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 을유, 갑신일주가 되는군요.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갑자시가 됩니다. 갑목이 6월에 출생하게 되면 정관격이 되죠. 정관격은 질서와 규범으로 준법정신과 책임감이 매우 강합니다. 인자하고 관대하며 매사에 성실하고 정직하지요. 사리에 밝고 성품이 어질고 예의가 있지만 정관이 지나치게 되면 살이 돼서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오늘 팔자는 갑목이 6월에 생해서 정관격이지만 이제 기온도 차가운 기온이 밀려오기 때문에 정화가 있거나 병화가 있어서 조우를 해줘야 나무가 건강하게 됩니다. 정화가 있게 되면 금이 강하기 때문에 금을 잘 재련해서 나무를 잘 정리정돈이 잘 되게 쉬운 얘기로 전지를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듯하게 잘라서 동량지목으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정화가 있게 되면 그래서 귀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늘해진 기운이 오기 때문에 병화가 있어서 따뜻해야 되겠죠. 따뜻하다, 그 얘기는 환경이 따뜻하다, 이런 좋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병화를 얻게 되면 대체적으로 귀를 얻는 게 아니라 재물을 얻게 되죠. 환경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갑목의 6월에 출생하게 되면 정화나 병화가 반드시 투출해 있으면 매우 좋은 팔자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병화나 정화가 투출하게 되면 천간에 계수가 없어야 되죠. 계수가 있어서 병화를 불을 끄게 되면 갑목이 가을에 마치 장마를 만나는 것 같아서 뿌리가 상하게 돼서 쓰러지게 되죠. 매우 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목이 6월에 출생하게 되면 병화를 보는 것이 가장 우선이죠. 병인시가 되면 지지의 뿌리도 갑목이 뿌리를 얻고, 아니면 정묘시가 되면 뿌리와 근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귀를 얻을 수 있는 좋은 팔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묘시에 출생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제왕절개 수술을 하게 되면 정묘시면 새벽이 되죠. 아침 일찍이 돼서 근무하는 의사들이 없게 되겠죠. 그래서 자연분만이 돼야 되는데 이것은 하늘이 내려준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정묘시에 출생하게 되면 아이가 정말 수단을 갖게 되죠. 상관 제사를 하는 기운을 가져서 사회에서 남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일, 즉 병자를 고치거나 법에 구속되어 있는 사람들을 변호해주는 법을 공부하거나 의료계로 진출해서 의사가 되거나 하다못해 약사가 되거나 할 수 있는 팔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팔자는 출생시가 매우 중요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